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같이 화를 내는 방법도 있고 무시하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제대로 돌려주고 싶다면, 이들의 태도를 고쳐주고 싶다면 이 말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시하는 사람에게 한 번에 되돌려주는 법, 무례한 사람이 덤비지 못하게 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더 좋은 생각은 뭔데? 라고 말하라. 상대가 당신을 무시하려 할 때 그 말을 되돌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더 나은 생각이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것이다. 이 질문은 단순한 물어봄이 아니다. 상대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다시 생각하게 만들고 당신을 만만히 보지 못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더 똑똑해 보이려고, 더 높아 보이게 하려고 남을 무시하려 한다. 하지만 아 그렇구나, 그럼 더 나은 생각은 뭔데? 라는 질문을 받으면 그들은 자신이 정말로 더 좋은 대답을 갖고 있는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상대의 자신감은 흔들리고 그들의 비난은 그저 헛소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 질문은 두 가지 중요한 효과가 있다. 첫째, 상대가 스스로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든다. 그들이 당신을 무시할 자격이 있는지 아니면 그저 자신을 더 잘 보이기 위해 비난한 것인지 생각하게 된다. 둘째, 이 질문은 상대가 더 이상 당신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경고를 준다. 상대가 더 나은 대답을 내놓지 못한다면 그들의 말은 별 의미가 없어지고 그들이 더 수준 낮은 사람임이 명백해진다. 많은 경우 상대방이 누군가를 무시할 때 그 속에는 불안과 자신을 과시하려는 마음이 섞여 있다. 그들은 자신이 정말 옳은지 확신하지 못하면서도 남을 무시함으로써 일시적으로 기분이 나아지려 한다. 그러나 이 질문을 받으면 상대는 스스로의 말이 그저 빈말에 불과하다는 걸 알게 된다. 이렇게 당신은 감정을 억누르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의 의견을 무시하며 야, 그것도 의견이냐라고 말한다고 생각해보자. 이때 더 나은 생각이 있나요? 라고 물으면 그들은 자신의 말을 다시 생각할 수밖에 없다. 아마 대부분의 경우 그들은 더 나은 생각을 말하지 못한다. 그들의 비난은 무의미해진다. 이 한마디는 상대가 당신을 무시하는 것을 막는 힘을 가진다. 당신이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있고 상대의 말이 당신을 흔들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서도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는 방법이다. 이 질문은 상대의 잘못된 자신감을 무너뜨리고 당신의 자존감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다. 두 번째, 그건 그냥 내 생각이지 라고 말하라. 그건 내 생각이지 라는 말은 의외로 많은 상황에서 유용하다. 누군가 당신을 공격하거나 비난할 때 우리는 종종 그 말에 휘말려 감정을 소모하고 만다. 그러나 그건 내 생각일 뿐이야 라는 말로 응수하면 상황은 빠르게 정리된다. 이 한마디는 상대의 주장에 힘을 빼버리는 효과를 낸다. 예를 들어 상대가 너는 소심해라고 말했을 때 그 말을 들은 우리는 종종 불편해져서 그 말을 부정하거나 변명하려고 애쓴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그저 그건 내 생각이지 라고 대답하면 된다. 상대의 의견은 그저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며 그 생각이 당신의 정체성을 규정짓는 것은 아니다. 아무리 그들이 당신을 소심하다고 평가해도 다른 사람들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다. 이때 중요한 점은 그들의 말이 당신의 정체성이나 가치를 결정짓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보자. 상대의 말에 화를 내거나 변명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들의 생각에 끌려다니게 된다. 그 순간 우리는 상대에게 자신의 판단력을 맡겨버리고 그들의 기준에 따라 움직이게 된다. 소심함이든 실패든 그 모든 비난은 결국 그들의 관점에서 나온 것이다. 그들의 관점이 진리일 수 없고 당신의 삶을 결정짓는 기준도 될 수 없다. 가령 누군가가 넌 항상 이기적이야 라고 말할 때 화를 내기보다는 그건 내 생각이지라고 대답해보라. 상대방은 당신을 공격하려 했지만 그 말이 오히려 공중에 흩어져 버릴 것이다. 상대방의 말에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도 더 이상의 논쟁을 끌고 가지 않는다. 이 말 한마디는 모든 공격을 무력화시키며 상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 또한 그 말을 통해 우리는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상대의 비난에 신경 쓰고 그것에 반응할 필요가 없음을 깨달으면 우리는 더 이상 그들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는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지키며 오히려 더욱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비트겐슈타인은 말에 대한 경계선을 그었다. 말을 통해 우리는 서로 소통하지만 그 말이 언제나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말은 단지 표현의 한 방식일 뿐 그 이면에는 각자의 생각과 경험이 자리한다. 그렇기에 누군가의 말에 모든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그들의 말이 당신을 정의하거나 당신의 가치를 낮출 수는 없다. 단지 그건 그들의 생각일 뿐이다. 예를 들어 너는 실패자야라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그 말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순간 스스로에게 상처를 입는다. 하지만 이때 그건 내 생각일 뿐이야라는 말로 우리는 그 비난을 객관화할 수 있다. 상대의 말은 더 이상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그저 그 사람의 의견일 뿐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자신을 방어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그 반응을 억누르고 더 나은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성숙한 태도다. 모든 비난에 대응하고자 하면 결국 우리의 에너지는 고갈되고 그들의 생각에 휘둘리게 된다. 그렇기에 그건 내 생각이지라는 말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패가 된다. 세 번째, 너한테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하라. 상대가 당신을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말을 던졌을 때 어떤 말로 그것을 반박하고 다시는 무례하지 못하게 할 수 있을까? 너한테만 그래라는 한마디는 상대방의 무시를 즉각적으로 되받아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된다. 이 말은 상대방의 말이 자기 수준이 그 정도라는 것임을 지적한다. 이 한마디가 효과적인 이유는 그 의미의 명료함에 있다. 상대의 발언이 그들의 사고 수준과 시야의 협소함에서 나온 것임을 지적하기에 내 수준이 그거밖에 안 돼서 그래라고 돌려서 말하는 것이다. 그들은 자신의 수준이 드러날 바 더 이상 당신을 폄하하려 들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상대가 당신을 공격하면 할수록 그들의 무지는 더욱 두드러지기 때문이다. 결국 그들의 비난은 그들이 가진 편협한 생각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다. 이런 대응 방식은 감정적인 반응 없이도 상대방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당신에게 넌 진짜 애가 왜 이리 모자라냐라며 계속해서 비난하며 깎아내린다고 상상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거나 반대로 화를 내며 감정적으로 대응한다. 그러나 그럼 내가 나랑 친구하는 이유도 그 수준 때문이겠지라고 차분하게 응수한다면 그 친구는 더 이상 당신을 무시할 근거를 잃게 된다. 이 한마디는 상대방이 자기 생각의 한계를 드러내는 동시에 당신이 그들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낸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으로 보여지기까지 한다. 이로써 당신은 단순히 상대의 공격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공격 자체를 무효화시킨다. 그리고 이 반응은 당신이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그들이 말하는 것이 당신을 정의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상대가 무시하려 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자기 수준만큼 보여라는 말은 상대방이 더 이상 당신을 흔들 수 없다는 것을 암시하면서도 그들의 공격이 그들 자신의 한계를 드러낸다는 것을 명확히 한다. 네 번째, 유머로 받아쳐라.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하고 불필요한 상처를 주려고 할 때 꼭 화를 내야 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유머로 응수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일 수 있다. 상대방의 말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기보다 가벼운 농담으로 받아치는 것이 더 현명한 대응일 수 있다. 당신은 어른스러워 보이기까지 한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너는 정말 하는 게 없구나 라고 말했을 때 대놓고 화를 내며 싸우는 대신 맞아, 오늘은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라고 가볍게 받아치면 어떨까? 이런 유머는 상대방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동시에 당신이 그 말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신호를 준다. 이 방법은 비난을 무거운 문제로 만들지 않고 오히려 가볍게 흘려보내는 것이다. 상대가 당신을 공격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 의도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당신에게 더 이상 집요하게 굴지 못하게 된다. 왜냐하면 상대방은 당신이 그들의 말에 동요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다. 이처럼 가벼운 유머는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고 더 이상 당신을 공격할 이유를 잃게 한다. 이러한 방식은 당신의 감정을 보호하는 동시에 상대방에게 내 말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상대를 무시하거나 깎아내리지는 않는다. 대신 그들이 던진 공격적인 말을 웃음거리로 만들면서 상황을 자연스럽게 넘긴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더 이상 당신을 쉽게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더 나아가서 주변에서 당신의 이런 반응을 본 사람들은 당신을 어른스럽고 차분한 사람으로 평가하게 된다. 반면 상대방은 오히려 자신의 못된 말과 행동으로 비난받게 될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이미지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당신이 더 성숙해 보이게 된다. 유머를 사용하여 상대의 공격을 피하는 것은 감정적으로도 훨씬 건강한 방법이다. 분노와 상처를 주고받는 대신 상황을 가볍게 흘려보냄으로써 당신 스스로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다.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피하고 싶다면 이런 유머 섞인 대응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일 것이다. 다섯 번째, 어 고마워라고 대답하라. 누군가 당신을 비난할 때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것이 중요할 때가 있다. 보통 사람들은 비난을 받으면 방어적으로 나오거나 화를 내기 쉽다. 하지만 역으로 그 비난에 감사함을 표하는 방법도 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의도를 차단하고 그들의 공격은 무의미해진다. 마치 공격을 받는 순간을 뒤집어 그 화살을 공중으로 흩어버리는 것과 같다. 예를 들어 누군가 왜 그렇게 바보 같냐 라고 물으면 일반적인 반응은 자존심이 상해 화를 내거나 변명하는 것이다. 그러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고쳐볼까라고 대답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상대의 의도는 나를 상처 입히려는 것이었지만 내가 그 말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들의 공격은 순식간에 무력화된다. 여기서 핵심은 상대의 공격에 휘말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나의 성장 기회로 삼는 태도에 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공격적인 비판이나 험담은 본질적으로 상대의 약점을 찌르려는 의도에서 나온다. 그러나 당신이 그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자세를 보일 때 상대는 더 이상 그 약점을 공격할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된다. 마치 시계가 멈추듯 상대의 의도도 순간적으로 멈춘다. 공격을 멈출 수밖에 없는 것이다. 당신이 그들의 지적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개선하겠다고 말하는 순간 상대의 비판은 힘을 잃고 만다. 이런 태도는 우리의 자존감을 강화하며 더 이상 상대의 말에 흔들리지 않게 만든다. 사실 상대방이 당신을 비난할 때 그 비난에 상처받을지 아니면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지는 오로지 당신에게 달렸다. 그래, 그 말 고맙다. 더 나아질 수 있게 노력할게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 오히려 그 순간부터 당신이 상황을 주도하게 된다. 당신은 어른스러운 사람이라는 평가도 받게 된다. 상대방이 당신을 공격하는 이유는 당신이 그들의 비난에 상처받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그들은 당신이 약점이나 결점을 인정하지 못하고 반발하길 기대한다. 그러나 역으로 그 약점을 수용하고 개선하려는 태도를 보이면 그들의 기대는 무너지고 만다. 그들의 비판은 더 이상 당신에게 상처가 되지 않고 오히려 당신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발판이 된다. 여섯 번째, 한 수 아래인 사람으로 취급하라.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려고 할 때 그 사람을 애송이로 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애송이란 말은 곧 그들이 당신보다 한참 모자라다는 뜻이다. 이런 사람에게 굳이 감정적으로 반응할 필요는 없다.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다른 사람을 낮추려는 이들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들이 무례한 말을 할 때 그건 그들의 결핍을 보여주는 것에 불과하다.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타인을 깎아내리는 경우가 많다. 그럴 때 우리는 그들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다. 오히려 그들의 행동을 동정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현명하다. 애송이 취급을 받는 이들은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타인을 비난하며 자신을 잠시나마 위로하려고 한다. 그들이 던지는 비난이나 조롱은 결국 그들 자신의 문제를 반영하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의 비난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고 그들의 말이 당신을 결정하지 않는다. 그들의 평가나 비난에 당신의 가치를 맡길 필요가 없다. 당신의 자신감은 당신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것이지 그들의 인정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또한 그들에게 맞서 싸우려 하지 말라. 침묵과 성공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큰 타격을 주는 방법이다. 침묵은 때로는 가장 강력한 답변이 될 수 있다. 그들은 당신이 반응하기를 기대하겠지만 당신이 아무런 감정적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들은 오히려 당황할 것이다. 그들은 당신을 흔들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더 나아가 당신이 삶에서 더 큰 성취를 이뤄낸다면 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 그들이 당신을 무시하고 깎아내리려 했던 모든 시도가 허사로 돌아가고 오히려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어 성공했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부끄러워질 것이다. 결국 그들의 비난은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지 못한다. 오히려 그 비난이 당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자극이 될 수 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말에 상처받지 않게 된다. 그들의 무례한 행동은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하게 된다. 애초에 그들의 공격이 당신에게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대응할 필요도 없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무시하는 사람에게 똑같이 대하며 복수하려고 한다. 하지만 그 결과는 대부분 좋지 않다. 무례함은 또 다른 무례함을 낳을 뿐이다. 더 나은 방법은 그들이 기대했던 반응을 보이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그들에게 가장 큰 충격을 주는 대응이다. 그들은 당신이 화를 내거나 분노를 폭발시키길 기대했겠지만 당신은 침착하고 여유롭게 반응하는 것이다. 이렇게 당신은 그들의 도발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그들이 당신을 흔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 더 이상 당신을 무시하거나 공격하려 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들의 비난은 결국 그들 자신에게 되돌아갈 뿐이며 당신은 그들보다 한 발 더 나아간 사람이 된다. 일곱 번째, 무관심하게 대하라. 누군가가 화를 내거나 당신에게 비난을 가한다면 우리는 보통 그 상황에 반응하고 싶어진다. 그러나 그들과 같은 감정적 높이에서 맞서는 것은 기대만큼 효과적이지 않다. 오히려 더 나은 방법은 그들의 감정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것이다. 즉, 무관심으로 일관하는 것이다. 무관심이란 그들이 원하는 감정적인 충돌을 무시하면서 그들의 기대를 차단하는 것이다. 그들은 화를 내며 당신이 똑같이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를 기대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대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들의 비난은 점차 무의미해진다. 예를 들어 어떤 친구가 별것도 아닌 문제로 당신을 비난한다고 가정하자. 그때 당신이 그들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조용히 그들의 모습을 지켜본다고 생각해보라. 뭐라도 말 좀 해봐 라는 친구의 말은 그들이 당신에게서 반응을 기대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그러나 당신은 무관심한 태도로 가만히 있으면 된다. 그들은 결국 그 행동이 무의미해졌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순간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위해 그렇게 화를 내고 비난을 했는지 본인 스스로도 모른다. 우리가 흔히 범하는 실수는 누군가의 감정에 대응함으로써 그들의 감정에 휘말리는 것이다. 그들의 분노에 동참하거나 그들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하는 순간 우리는 그 감정적 놀이의 한 부분이 되고 만다. 그러나 무관심은 그 놀이를 끝내버린다. 이러한 대응법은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는 것과 같다. 누군가가 당신을 무시한다 해서 그 감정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들의 감정의 무게를 나눠 짊어지는 셈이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무시하고 비난해도 당신이 무관심하다면 그들은 그 감정을 어디에도 던질 수 없게 된다. 당신은 그들의 감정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는 것이다. 여덟 번째, 은근한 미소를 지어라. 웃음은 우리가 소통할 때 사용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도구 중 하나이다. 그러나 모든 웃음이 같은 무게를 지니고 있는 것은 아니다. 밝게 웃는 모습은 때로 상대방에게 나약함을 드러내는 신호로 비칠 수 있다. 그런가 하면 조용하고 은은한 미소는 자신감을 드러내며 오히려 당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준다. 우리는 생각 없이 활짝 웃는 대신 조금 더 신중하게 미소를 선택할 필요가 있다. 싱글벙글 웃는 것이 모든 상황에서 적합하진 않다. 상대가 당신을 가볍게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웃음을 통해 의사소통을 하지만 그 웃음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해석될지는 또 다른 문제다. 웃음은 다정함을 표현할 수 있지만 때로는 자신의 내면 상태를 숨기기 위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 즉, 당신이 전하는 웃음이 가벼워 보인다면 상대방은 당신을 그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길 것이다. 반대로 은근한 미소는 그러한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책이 된다. 은근한 미소는 자신의 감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상대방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을 가진다. 은밀하면서도 확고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이 미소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흔들림 없이 상황을 이해하고 통제하고 있다는 인상을 남긴다. 상대는 당신의 감정선을 읽으려 노력할수록 그 호기심이 더욱 커질 것이며 당신의 존재는 무시하기 힘들어진다. 우리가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할 필요는 없다. 때로는 말 없는 은근한 미소만으로도 충분히 상황을 설명할 수 있다. 이러한 미소는 마치 상대방이 던지는 무례한 질문에 묵직한 답변을 하는 것과 같다. 말 대신 그 미소가 상황을 통제하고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레 주도하는 것이다. 상대는 당신의 미소에 의해 자신의 무례한 태도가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 두렵게 된다. 그렇기에 이 미소는 상대방을 두렵게 하고 그들에게 당신에 대한 궁금증을 심어줄 것이다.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우리는 자신의 위치를 결정하는 표정을 지어야 한다. 은근한 미소는 이를 가능하게 한다. 상대방이 당신을 쉽게 파악하지 못하게 하면서도 당신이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다는 쉽지 않은 느낌을 줄 수 있다. 강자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미소 하나면 충분하다. 은근한 미소는 상대방에게 말로 다 하지 않아도 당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준다. 이 미소는 한마디의 대화보다 강력할 수 있으며 당신의 감정을 감춘 채로 당신의 내면을 더욱 두텁게 만들어준다. 무시하는 사람에게 한 번에 되돌려주는 법, 무례한 사람이 덤비지 못하게 하는 법에 대해 알아본 오늘의 지혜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혜의 숲입니다.